이게 도대체 누구의 다리냔 말이야. 어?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앞다리에 주인을 찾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공룡인지 모르겠단 말이지. 이 친구인가? 아, 이 친구인가? 아, 아닌데. 도대체 누구지? 다시 한번 만져봐야겠어. 무게가 상당히 나가는데? 앞다리. 발가락이 두 개. 이게 결정적인 힌트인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이 앞다리를 가진 친구는 특징이 있었네. 이죽 보행을 하는 육식공룡. 이죽 보행? 이죽 보행. 머리가 거대하고 꼬리가 길고 무겁대요, 친구들. 그리고 앞다리는 두 개. 이 힌트만으로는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너가 있었지! 과거로 가는 물약! 과거로 가서 이 공룡의 발이 누군지 알아내는 거지. 좋았어. 어디 그럼? 우와! 과거로 온 건가? 어? 이 친구는 누구지? 약간 비슷한데? 이족 보행을 하는 친구라 그랬잖아요. 머리도 엄청 크고. 아, 근데 아니다. 이 친구는 발가락이 세 개네, 세 개. 아까 그 친구는 두 개였거든요. 너는? 아, 딜로포사우루스구나. 머리 위에 두 개의 골지를 가지고 있대요. 그러네? 이렇게. 공룡 소리가 엄청 많이 난다. 어, 공룡알! 이 머리의 주인은? 아, 트리케라톱스네. 누가 봐도 트리케라톱스야. 오, 이 뿔과 프릴만 봐도. 안녕. 머리 대딱 크다. 이 친구는 누구지? 오, 움직이네. 안녕. 켄트로사우루스. 목부터 꼬리 끝까지 한 쌍으로 무시무시한 골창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네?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 골창을 갖고 있어요. 찔리면 엄청 아프겠다. 발도 엄청 두껍고. 이 친구 익룡이잖아. 프테라노돈. 안녕?
오, 우와! 이 프테라노돈 이름 뜻이 날개는 있으나 이빨이 없다라는 뜻이라는데? 이빨이 진짜 없어? 어, 그러네? 오, 캐리 처음 알았어. 이빨이 없네? 우와, 그렇구나. 이빨이 없는데 어떻게 먹어? 여긴 뭐야? 어? 이건 누구의 발톱이야? 루펜코사우루스 발톱. 아까랑 모양이 좀 달라. 이것도 아니야. 이건가? 아까랑 크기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 친구는 슈노사우루스 상완골이래요. 상완골. 아, 사족보행을 하는 친구네. 그럼 넌 아니다. 어? 이게 뭐야? 캐리가 찾고 있는 공룡의 특징인가 봐. 아, 이 힌트들이 숨어 있는구나. 좋았어. 근데 이것만으로는 모르겠는데. 꼬리인가? 더 찾아봐야겠다. 안녕. 우와, <laughs> 나무가 파인애플 모양이네. <laughs> 안녕, 안녕. 우와! 트리케라톱스 엄청 커! 아까 거보다 더 커! 우와! 어잉? 힌트 두 번째. 이게 뭐야? 친구들 알겠어요? 전혀 모르겠는데? 아, 퍼즐인가 보다. 그럼 이 힌트들을 다 모으면은 정답이 나오겠네. 이거 좀 부탁해. 원래 근데 트리케라톱스 입이 이렇게 거북이처럼 생겼었나? 거북이 같은데? 와, 오랜만에 보네, 이 친구들. 박치기 대장 누굴까요? 정답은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안녕. 진짜 머리 박치기 해서 맞으면 아플 것 같아. 안녕, 얘들아. 이 친구들은 다 앞다리에 발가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랑 똑같아. 5개 있어요. 어? 퍼즐 찾았다. 세 번째. 구름인가? 이걸로는 진짜 모르겠다. 우와, 위에도 있었구나. 프테라노돈 날고 있네. 너희는 누구느냐? 알로사우루스? 어? 알로사우루스? 누가 알로사우루스지?
날카로운 이빨이 30여 개래요. 위아래 나란히 있고, 몸집이 자기보다 큰 초식 공룡과 심지어 다른 육식 공룡까지도 먹이로 삼았대. 엄청 무시무시하네. 알로사우루스 어디 보자. 알로사우루스? 어? 발가락이! 엥, 세 개네. 그럼 이 친구는 아닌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캐리가 찾는. 어! 네 번째 퍼즐이다. 이거 뒷다리인가 봐. 뒷다리? 발가락이 몇 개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엄청 튼튼해 보여요. 어머, 얘 너무 귀엽다. 이 친구는 누구지? 시노사우롭테릭스. 처음 보는 친구인 것 같은데? 시노사우롭테릭스? 테릭스. 이름도 어렵다. 와, 이 친구 뭐야? 너무 큰데? 카르노타우루스? 오, 아니 다리가 이렇게 클 수가 있어? 우와. 아니 근데 이 뒷다리에 비해서 앞다리가 너무 앙증맞은 거 아니에요? 너무 작잖아. <laughs> 발가락도 4개야. 너무 차이 나는데? 뒷다리랑 앞다리랑? 안녕, 벨로키랍토르. 어? 찾았다. 어? 이번엔 모양이 세모 모양이네? 이빨인 것 같은데 무시무시하군. 안녕? 너는 이름이 뭐야? 오우라노사우루스. 오, 진짜 여기 돛처럼 이렇게 솟아있네. 안녕. 저 친구는 누구야? 어? 찾았다. 응? 이게 뭐야? 진짜 도무지 알 수가 없네. 아, 허허! 이거 다리인 것 같은데? 그러네. 발가락이 두 개야. 하나, 둘, 하나, 둘. 어이, 어이. 너는 누구냐? 켄트로사우루스. 목부터 꼬리 끝까지 한 쌍으로 무시무시한 골창을 가지고 있어서 끝이 뾰족한 도마뱀이라는 말로 불린대요. 아, 아까 봤던 친구잖아. 켄트로사우루스. 위로 올라가 볼까? 저 큰 공룡이 작은 애기 공룡을 잡아먹고 있네. 무섭군. 오, 여기서 위에서 올라와서 보니까 더 다르다.
공룡시대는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 오, 이 울음소리만 들어도 무시무시한걸? 어? 아, 이 친구 머리에 뿔이 있었어, 저렇게? 아래에선 안 보였는데. 보이죠? 악마뿔. 와우! 이것은 꼬리인가? 이게 뭘까요, 친구들? 꼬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커다란 몸집에 비해서 너무 얇은 거 아니야, 꼬리가? 와, 도무지 알 수가 없네. 어? 저기는 뭐지? 여긴 또 다른 공간인가 봐. 오! 지질시대 중 생물 화석이 풍부하게 나타나기 시작한 이후의 시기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때 가운데 해당하는 시대? 무슨 말이지? 트라이아스기, 쥐라기, 백악기. 오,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구나. 아, 공룡들도 다 같이 살았던 게 아니구나. 캐리 지금 알았어요. 아, 우리가 보는 스테고사우루스랑 브라키오사우루스, 알로사우루스는 쥐라기 때였고, 트리케라톱스, 벨로키랍토르, 티라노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파라사우롤로푸스는 백악기였어. 우와, 알고 있었어요, 친구들? 캐리 왜 그런 생각을 못했지? 우리 인간도 구석기, 신석기 다 다르잖아요. 헉, 공룡도 그랬구나. 너무 신기한데? 어? 찾았다. 이게 뭐야? 엥? 누워있는 건가? 진짜 모르겠다. 이 퍼즐 다 찾아서 모아놔야 좀 알 것 같은데? 여긴 뭐야? 아, 여기서 화석 발굴을 할 수 있나 보다. 캐리도 한번 찾아볼까? 어? 진짜 뼈가 있네? 어? 아, 아. 이거 누구 뼈야, 이거?
어? 아니, 뼈가 거대한데? 하나가 아니네. 그냥 다 이어져 있어. 와우. 이거 찾으려면 캐리 생각에는 이거 다 흙 파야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찾았다. 퍼즐. 뭐지? 하늘을 나는 동물인가? 친구들 모르겠죠? 일단은. 아, 이 친구도 모르겠는데? <laughs> 에, 모르겠어. 너무 커! 알 수가 없어. 우와, 여기 화산이다. 화산이 있어. 맞아. 공룡시대 때는 화산이 있었지. 오. 뭐야? 이게 마지막인가? 마지막 퍼즐? 턱이다. 턱. 맞죠? 오케이. 마지막 퍼즐까지 찾았고. 그럼 총 몇 개였지? 10개였나? 이제 퍼즐 맞추면 알 수 있겠다. 너가 누군지 말이야. 자, 캐리가 찾은 퍼즐들 총 10개예요. 어떻게 맞출까 이제? 일단 이렇게 구분을 해야겠다. 초록 색깔은 땅일 거고 파란 색깔은 하늘일 테니까 하늘은 위에, 초록은 아래. 이렇게 구별을 하는 거지. 그러면 땅부터 맞춰볼게요. 이거다. 이건 어딨지? 이건가? 이거다, 이거다. 일단 땅은 맞췄어. 이거야. 아, 공룡이 이게 아니었네. 이거 속임수였어. 이 공룡이 아니라 이 공룡이야. 그럼 이건 꼬리일 거고. 이건가? 어라? 이거다. 오! 이건가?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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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마지막. 됐다. 짜잔! 다 맞췄다! 이 친구! 뭐야? 티라노사우루스 아니야? 봐봐요. 엄청 큰 얼굴에 발가락 두 개를 가졌고 튼튼한 다리와 꼬리. 근데 꼬리가 뭐야? 잘려있네. 정답은 티라노사우루스였네. 아, 이렇게 쉬웠다니. 너였구나.
그러네. 이족 보행을 하고. 딱 너네? 왜 너 생각을 못했을까? 우리 친구들 다 맞췄나요? 캐리만 늦게 맞춘 건 아니지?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숨바꼭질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